피어난 복면 지옥에 빠져라.
얼음의 내 생명의 교향곡. 핫. 절규해라. 노래해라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물러서세요. 신비한 모습으로
내가 있잖아. 더 깊이 심해 속으로. 숨겨진 위험. 응? 응.
중주 생명의 교향곡. 헉. 컷오프 마무리. 귀 기울여봐. 한숨은 과거의 영.
물러서세요. 서리처럼 산개하라.
환상의 바다로 흘러넘쳐. 더 깊이 심해 속으로.
인열 생명의 교향곡.
재밌네.
예비바 시작. 헉. 싱크 준비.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.
물러서세요. 복면 지옥에 빠져라. 신비한
좀 더 있어줄까? 환상의 바다로. 독이여, 심연을 삼켜라.
무난하구만.